이런 큰 색소들을 피코 레이저로 조사를 했을 때 색소가 레이저 조사 후에 어떻게 되냐면 이 색소들이 부서져도 큰 조각들이 남아있게 돼요. 이렇게 남아있게 되면 우리가 육안적으로 봤을 때는 색소가 제거가 안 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블리스의원 대표원장 조정훈입니다. 오늘은 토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피코 토닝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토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레이저가 조사가 되면 색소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 원리를 이용해서 일반적인 나노 레이저, 그리고 그걸 조금 더 잘게 쪼갤 수 있는 피코 레이저, 이런 식으로 이제 흔히 얘기를 하는데, 뭐든 간에 색소 크기를 조금 더 잘게 쪼갤 수 있는 것들이 유리하게 되겠죠. 이제 그게 현존하는 것 중에서는 제일 작은 단위를 타겟팅하는 게 피코가 되겠습니다. 작은 색소들을 더 잘게 부술 수 있고 없앨 수 있는 레이저로 미백 효과를 주는 시술을 이제 피코 토닝이라고 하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사실 보통의 육안적으로 보이는 색소들은 우리가 피코 레이저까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피코 레이저가 작은 색소를 없앨 수 있는 레이저라고 생각하면 기본적으로 일반인들 갖고 있는 색소는 이미 이런 색소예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굉장히 정밀한 과도로 깎아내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 큰 애들을 크게 빨리빨리 쪼개야 돼요. 빨리빨리 쪼개야 돼서 사실 피코 레이저가 얘네들을 쪼개는 힘이 조금 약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큰 색소들을 피코 레이저로 조사를 했을 때 색소가 레이저 조사 후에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빵 깨져서 공중분해 되는 게 아니라 아주 크기 때문에 이 색소들이 부서져도 큰 조각들이 남아있게 돼요. 이렇게 남아있게 되면 우리가 육안적으로 봤을 때는 색소가 제거가 안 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바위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 몸에서는 먼지 같은 애들만 몸이 얘네들을 갖고 나가서 배설시키고 없애요. 그러니까 이 바위를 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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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야 치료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두 번에 될 일은 아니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술자의 역량이 좀 중요한 부분인데, 색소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깊이와 크기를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딱 맞는 레이저를 조사했을 때 한 두 번 정도면은 레이저가 반응이 있네, 약간 하얘지는 느낌이 든다 정도가 한 2회 정도? 2, 3회 정도? 그 정도는 해야 이게 조금 반응이 보여요, 보통은. 기미는 사실 깊이로 따지는 기미도 있는데, 이제 보통은 혈관성이냐 아니냐, 호르몬성이냐 이런 식으로 많이 나뉘는 부분이고, 기미는 보통은 조금 깊은 층에 있는 색소입니다. 그래서 기미라고 생각하시는 색소들이 다 기미는 아니다. 엄밀하게는 층이 다르고 그리고 생성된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다 같은 기미는 아니죠. 물론 이 층에 따라서 써야 될 레이저, 그리고 이 색소의 크기에 따라서 써야 될 레이저, 기전에 따라서는 레이저 강도라든지 레이저가 안 듣는 기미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를 잘 분별을 해야겠죠. 엄밀하게 토닝이라는 거는 그 색소에 데미지를 줘서 색소를 파괴하는 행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괴하는 과정에서 다른 정상 조직들이 손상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굉장히 예민한 피부들은 이 색소가 터지는 반응을 받으면서 같이 손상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임상적으로 시술자가 엔드 포인트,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레이저를 조사해야 되는지, 어느 선에서 치료를 멈춰야 되는지라는 그런 잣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개인마다 차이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일률적으로 토닝을 하는 거는 물론 위험하진 않겠지만 효과가 있는 부류와, 그리고 그 일률적으로 조사하면은 레이저 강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안전하게 세팅해 놨기 때문에 화상을 입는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효과가 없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겠죠. 오래된 색소들은 치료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기미도 어떻게 보면 이제 방어 기전이죠. 우리 몸에 대한 방어 기전이고 화상을 예방하려고 하는 피부의 이제 보호 반응이기 때문에 이 기미가 형성되고 나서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레이저 조사하는 거는 논문적으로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바로 하는 게 좋다는 부류가 있고 조금 시간을 두자는 부류가 있는데, 이게 명백하게 어떤 게 낫다는 게 아직 정확한 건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생겼을 때는 조금 둡니다. 이 자극에 대한 피부의 반응이 좀 끝나고 나서, 얘네들이 좀 진정되고 나서 저는 레이저를 들어가는 편입니다. 기미가 생기고 나서 즉시 레이저를 하자는 거에 대해서는 찬반 의견이 좀 다를 수 있으나, 이 색소가 안정되고 나서, 그러니까 한 2주나 한 달 후부터는 빨리 할수록 레이저 반응이 좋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제 제가 설명드렸듯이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색소의 깊이, 종류, 크기들이 다 달라요. 이제 그래서 피코만 썼을 때 이게 효과가 무조건 좋다라고는 할 수는 없거든요. 색소 치료가 딱 그 색소에 국한되진 않고 이 전반적인 피부의 건강 상태를 좀 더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면, 보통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사람에 따라서 레이저 종류를 2개, 3개 혹은 4개까지 섞어서 치료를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단일 피코 토닝보다는 좀 월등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